자, 이낙연 전 대표 상당히 센 발언을 했습니다. 민주당은 아무리 봐도 비정상이다. 당대표가 바꿔, 당대표를 바꿔도 여러 번 바꿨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낙연 말이 맞죠? 아무튼 이낙연 친문 세력은 이재명에게 권력을 빼앗기는 순간 지금의 우스운 꼴이 될 것을 몰랐을까요? 지금 친문 진영도 이재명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피선거권이 박탈되면 언제든지 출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민희 의원이 비명계가 움직이면 당원들과 함께 죽여버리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이걸 보고 지금 친문, 비명계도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 안팎에 지난번 공천 때문에 탈당한 민주계 세력 드디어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낙연은 뭐라고 했을까요? 상당히 세게 말했습니다. 이걸 보면 이재명은 겉으로는